네, 우리 친구들 한 삼 분 정도 남았습니다. 네, 선생님 목소리 들리나요? 네, 우리 친구들 리코더를 준비해 주세요. 그냥 보면 안 됩니다. 아, 우리 대전의 관평초등학교 친구 또 왔네요. 반갑습니다. 최민성 친구도 왔고요. 네.
네, 동대구초. 네, 선생님은 동대구초에서 근무를 하고 있어요. 혹시 동대구초 있습니까? 동대구초 있으면 한번 쏴리 질러 해주세요. 아, 뚜뚜원둥님 맨날 와요. 감사합니다. 오늘 한 몇 명 가지, 몇 명 정도 올까요? 비 오는 날에는 리코더가 딱인데 그렇지 않습니까? 네. 오늘 목표 몇 명 할까요? 서른 명 할까요? 사십 명, 오십 명, 백 명? 예. 아, 동대구초 최주아 학생. 예, 실명은 예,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얘기 안 해도 됩니다. 혹시 사 학년인가요? 아, 크보. 예, 크보 리그 천 명. 아, 우리 크보 리그 친구는 야구를 굉장히 좋아하나 봐요. 예, 동대구 초등학교, 예, 동대구기 때문에, 예, 대구입니다. 대구 맞습니다. <coughs> 네, 리코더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 크보 리그 목표 천 명. 천 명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크보 리그 친구, 좋은 생각을 좀 알려주세요.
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악보맹 탈출 프로젝트와 그리고 리코더 친구들 콜라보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이 예, 어쩌다 유튜버가 되어서 지금 많은 영상들을 올리고 있는데 어제 어, 초등 콘텐츠 어, 플랫폼인 땡땡 스크림, 예, 땡땡 스크림에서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와서 어, 악기 관련해서 콘텐츠를 같이 제작을 했으면 좋겠다 라는 연락이 와서 예, 그렇게 같이 아마 할 것 같습니다. 예, 참, 예, 재밌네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예, 악보맹 탈출 프로젝트 그리고 리코더 친구들 콜라보 수업입니다. 콜라보레이션, 예, 협업한다는 그런 뜻이죠. 같이 어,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예, 수업에 앞서서 깜짝 퀴즈를 선생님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선생님 옆반 선생님들께서 그냥 하면 좀 더 재미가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가위바위보 게임도 한번 해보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눈에 안 보이는데 가위바위보 게임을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을 했는데, 예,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할 때, 예, 채팅창에 바로 예, 묵찌빠 그러면 가위바위보를 쓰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예, 네 번, 세 번까지 선생님을 이기는 친구, 예, 그 친구에게 선생님이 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떤 선물을 줄 수 있을까요? 예. 아무튼 간에 선물은 나중에 한번 생각을 해보더라고 한번 가위바위보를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됐습니까? 자, 갑니다. 채팅창에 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하면 딱 내야 됩니다. 선생님은 요 묵찌빠 이렇게 내겠습니다. 자, 갑니다. 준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네, 찌. 찌를 낸 친구 있습니까? 아하, 최민성 친구 묵 졌습니다. 선생님한테. 선생님은 빠를 냈죠. 아, 뚜뚜원동 찌 냈, 네, 잘 냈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팅창에 바로 글을 한번 올려주세요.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네, 됐습니다. 예, 선생님 묵을 했습니다. 아, 이거 대면 수업을 하면 선생님이 어, 선생님이 어, 레크레이션 일 급 자격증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가위바위보 게임 정말 어, 재밌고 스피드하게 잘할 수 있는데 어, 이렇게 온라인으로 어, 얼굴 보지 않고 하니까 굉장히 낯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가볍게 그냥 두 판만 합시다. 세 판까지 너무 하니까 자, 두 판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같이 한번 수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 깜짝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것들을 보고 우리 친구들 자, 이 영상을 보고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여섯 가지 오엑스 퀴즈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엑스 퀴즈입니다. 자, 이 중에서 O라고 생각하는 거, 오엑스를 한번 채팅창에 한번 적어주세요. 여섯 가지입니다. 그러면 전부 다 O다. 그러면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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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로 적으면 되겠죠. 자, 오엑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은 선생님이 이십 초로 주겠습니다. 이십 초입니다. 자, 우키쌤은 나이가 삼십 대다. 삼십 대는 서른부터 서른아홉 살이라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키가 백팔십이 넘을 것 같다. 굉장히 클 것 같다. 예, 선생님이 살짝 일어서 볼까요? 자, 굉장히 어, 예, 커 보입니까? 키가. 예, 다음 우키쌤 리코더 신이다. 아, 신. 예, 그냥 오엑스 하나씩 하면 안 되고 여섯 개를 동시에 친구들이 적어야 됩니다. 여섯 개 다 동그라미다. 그러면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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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이 중에 X가 있다 하면 O, X, O, X, O, X 이런 식으로 적어주세요. 자, 십 초 더 줍니다. 십, 구, 팔, 칠. 아, 관평초등학교 다 O라면 선생님 미국, 미국 로스앤젤레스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습니까? 예. O, X, X, X. 아주 많이 O. 아, 아주 많이 O. 예. 여섯 번째는 뭔가요? 회원 친구. 네. 김신수 친구. 아, O, O, X, X, O, X. 자, 정답을 공개해 볼게요. 예, 엠제이에스 친구, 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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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뭔가요? 이 친구는 뭔가 지금, 예, 안티인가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우키쌤은 나이가 삼십 대다. 예, 선생님은 이제 사십 대입니다. 사십 대이고요. X입니다. 일 번은 X. 이 번, 이 번은 우키쌤 키는 백팔십 넘는다. 아, 백팔십이 안 된다. 백칠십팔 센티미터입니다. 백칠십팔 센티미터. X. 아, 예, 엑스엑스입니다. 우키쌤 리코더 신이다. 예, 신이 아닙니다. 인간계에서도 아마 하수입니다. 하수. 그래서 X, 예, 엑스엑스엑스입니다, 지금. 자, 그리고, 예, 김혜차님 백칠십육이 아니라 백칠십팔입니다. 자, 신발 신으면 백팔십이 넘어갑니다. 신발을 신으면. 예, 그래서 신발 신고 백팔십 넘습니다. 자, 지금 수업 방송인데 선생님이 예, 혼자 떠들고 있는 그런, 예, 웃긴 방송이 되어버렸습니다. 아, 그리고 간혹 왜 우키쌤이에요? 라고 하는데 쌤이 어, 좀 웃깁니다. 웃긴 사람이라서 웃기, 웃기, 웃기 하다 보니까 우키가 되었습니다. 알겠죠? 우키쌤은 웃긴 쌤입니다. 자, 사 번 우키쌤 고향은 미국 로스앤젤레스다. 예, 딱 봤을 때, 야, 약간 미국 사람처럼 생겼는데 코도 크고요. 그런데 예, 미국은 아닙니다. 영어는 예, hello, how are you? Fine, thank you. 어, 어, yeah, good. 예, what's up? 예, 이 정도 굉장히 잘합니다. 자, 오 번 선생님은 우리 반 친구들이 쬐끔, 찌끔, 조금 아주 많이 보고 싶다. 아, 선생님 정말 아주 많이 보고 싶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 그래서 사 학년 삼 반 친구들 오늘 아침에도 그렇고 어제도 선생님한테 편지 쓴 친구가 있었어요. 클래스팅에. 아, 그 친구 정땡인 친구인데, 아, 너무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눈물이 유유, 예, 흐를 뻔 했는데 꾹 참았습니다. 자, 지금 열세 명 시청 중이네요. 오늘 목표는 서른 명이었는데, 예, 지금 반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김신수 친구, 예. 자, 우키쌤 채널 구독자는 만 명이 넘어갈 것 같다. 예, 지금 한 천오백 명 넘어가는데요. 만 명, 만 명 넘어갈까요? 선생님도 한, 예, 골드 버튼 한번 노려볼까요? 예, 힘들겠죠. 그래도 모릅니다. 어떻게 될지요. 은혜 주시면 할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간에, 자, 이렇게 정답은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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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육 번은, 아, 만병 넘어갔다. 이거는, 예, 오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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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입니다. 예, 언제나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뚜뚜 운동 친구 최고입니다. 예, 우리 친구들도 건강하게 잘 보내고 등교개학 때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면 기억납니까? 선생님이, 예, 악보맹 탈출 프로젝트를 할 때 만들었던 오선 악보입니다. 자, 여기서 가운데도, 가운데도는 우리 친구들 잘 찾을 수 있죠. 그런데 선생님이 여기 두 번째 줄, 예, 두 번째 줄에, 예, 솔, 솔을 노란색으로 쫙 그어놨어요. 그래서 요거를 꼭 기억을 해주세요. 두 번째 줄은 솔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위에, 예, 줄, 칸, 줄, 칸 해서 칸 올라가면 라가 되겠죠. 여기는 계 이름이 라가 되죠. 그래서, 어, 가운데도 솔, 그리고 세 번째 칸, 노란색도 있죠. 여기는 도, 도라는 것을 기억하고요. 그리고 제일 위에 칸, 여기 칸에는 이것도 솔이라는 것을 기억을 해 주세요. 그래서 도, 솔, 도, 솔 요거를 기본적으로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자, 그리고 지금 열여섯 명입니다. 아, 이 공약을 또 걸어야겠네요. 스무 명. 아, 스무 명이 약한데, 스무 명 남으면 선생님이 노래 한 곡, 이 비 오는 날 노래 한 곡 선생님이 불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악보맹 탈출에서 도솔 도솔을 배워봤습니다. 자, 다음 보세요. 다음 보면, 자, 이 계이름을 우리 친구들 한번 읽어볼까요? 예, 집에서 한번 읽어봐도 되고, 아니면, 예, 채팅창에 올려줘도 됩니다. 자, 뭘까요? 예, 가운데도, 그리고 두 번째는, 예, 솔 위에 있으니까 라. 그리고 세 번째 계이름은, 예, 바로 높은 미. 그리고 네 번째는 시가 되겠죠. 그래서 도, 미, 아, 도, 라, 미, 시가 되는 것입니다. 아, 김해찬 친구. 오, 대박. 김해찬 친구. 아, 대박입니다. 잘했습니다. 아, 스무 명 됐다고 크보리거 친구. 예, 스무 명 됐으니까 노래 한 곡 해야 됩니까? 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예, 요즘 트로트가 대세이기 때문에 한번 한 소절 잠깐 불러드렸습니다. 노래해요. 예, 방금 다시 한번 합니까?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예, 됐습니다. 아, 이 영상이 계속 또 이게 녹화가 돼서 자, 이렇게 올라가는데, 다음 서른 명 되면 또 한, 한 곡 또 선생님이, 예, 뽑아드리겠습니다. 오십 명이 되면 선생님이, 예, 다음 주에는 오십 명 되면, 예, 기타로 한번 노래를 한 곡, 어, 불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악보입니다. 자, 이 계이름을 지금 한번 댓글창에 적어보세요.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바로 시, 미, 도, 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도, 미, 솔, 아, 도, 솔, 도, 솔을 기본적으로 하고, 그래서 줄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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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칸 이렇게 찾아가면 쉽게 계이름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자, 이 계이름을 한번 읽어보세요. 자, 갑니다. 아, 김신수 친구. 예. 삼십 대, 삼십 명 되면 춤 춰주세요. 아, 선생님이 그저께 집에서, 선생님 집에서 추는 춤을 한번 보여줬는데 재밌었나요? 예. 자, 그렇죠. 레, 파, 레, 도죠. 아, 김해찬 친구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레, 파, 레, 도. 잘하고 있습니다. 자, 레, 파, 레, 도. 네. 레파 회원 친구도 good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짱 재밌어요. 예, 친구들. 선생님이 쭉 봤을 때 공부하러 오기보다는, 예, 공부도 할 겸, 예, 온라인으로 계속 심심하다 보니까 친구들이 이렇게 또 하는 거, 보러 오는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다음 문제입니다. 자, 이번에는 선생님 우키쌤 오선 악보가 아니라 일반적인 오선 악보입니다. 자, 여기서 한번 계이름을 찾아보세요. 읽어보세요. 자, 갑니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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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그렇죠. 바로 미, 라, 파, 레죠. 미, 라, 파, 레. 이렇게 바로 딱 찾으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 두 문제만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찾아보세요. 네, 김예찬 친구 열심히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자, 뭡니까? 그렇죠. 네, 바로 라, 레, 미, 솔이죠. 라, 레, 미, 솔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 뭘까요? 네. 그렇죠. 바로 기본적으로 꼭 알고 있어야 되는 도솔, 도솔입니다. 도솔, 도솔. 이것을 우리 친구들 꼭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악보맹 탈출 프로젝트에 대해서 같이 한번 또 살펴봤습니다. 악보를 읽는, 계이름을 읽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 계속 반복적으로 예, 악보를 보다 보면 아, 익숙해집니다. 그러면 아, 이게 무슨 계이름인지 빨리 빨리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리코더를 준비를 해서요. 자, 리코더 준비해서 우리 친구들이 같이 한번 불러봤으면 좋겠는데요. 리코더 부를 때는 빽빽 부르면 안 됩니다. 부드럽게 소리 낸다는 기분을 내고요. 지금도 비가 오기 때문에 너무 크게 부르면 예, 시끄러워서 엄마나 부, 어, 가족들이 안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드럽게 예쁘게 낸다는 기분으로 한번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고요한 아침. 자, 이 악보를 같이 한번 예, 보면서 불러보겠습니다. 이거는 높은 도, 시, 라 세 가지만 있습니다. 세 가지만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선생님이 예비박 줄게요. 네, 둘, 시작. 네, 이런 식으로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 중간에 선생님이 살짝 예, 삑사리가 났죠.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한번 지금 연습을 해보세요. 선생님이 삼십 초 시간 주겠습니다. 한번 악보를 보면서 연습을 해봅니다. 직접 해와야 됩니다. 소리를 예쁘게. 여기 세 박하고 쉬어야 되죠. 쉰, 쉰. 이렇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네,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 다음 또 어제 또 살펴봤던 지평선이란 악보입니다. 자, 이것들도요. 같이 한번 볼 때 특히 이 부분 씨씨씨씨씨 이 부분에서요. 한음 한음을 정확하게 내줘야 됩니다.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습니다. 한음을 한음 한음을 정확하게 내주면 좋습니다. 자, 오, 십오 분이 다 돼갔네요. 우리 빨리 한 번 더 연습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친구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네, 둘, 시작.
네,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 악보에 대해서 문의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예, 여기 보면 선생님이 지지 점 지지 슬래시 우키 여기 들어가면, 어, 선생님 관련 콘텐츠랑 그리고 악보도 여기에 구글, 어, 클라우드를 통해서, 아, 구글 드라이브 통해서 선생님이 공유를 해 놓을 테니까 우리 친구들 언제든지 와서 악보를 다운받아서 연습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네, 마지막 한 곡만 하고 오늘 리코더 친구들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자, 같이 한번, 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비비 갑니다. 네, 둘, 시작. 아, 이렇게 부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예, 이 악보, 이 악보도 선생님이 어, 드라이브에 올려놓을 테니까 아래 지금 주소가 쫙 나가고 있죠. 이 사이트를 통해서 한번, 예, 찾아봐도, 찾아보고 자료를 검색해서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아침 리코더 십 분, 십오 분 대단히, 예, 수고 많았고 재밌었습니까? 예, 재밌었으면 구독을 꽉 눌러보고 구독 눌렀습니까? 그러면 다른 친구들한테도 야, 아침에, 어, 병맛 수학이랑 병맛 리코더가 있어 한번 친구들한테 얘기해주고 같이 시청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 스무 명, 아까 한 스물두 명까지 왔었는데 서른 명이 안 돼서 오늘 두 번째 노래는 예, 못 들을 것 같네요. 예, 우리 친구들 오늘 금요일입니다. 주말, 토요일, 일요일, 예, 열심히 푹 쉬고, 예, 지난 한 주 동안, 어, 대단히 고생 많았는데, 어, 푹 쉬고, 주말에 푹 쉬고, 다음 주 월요일 아홉 시 삼십 분에 다시 또 리코더와 그리고 악보를 읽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짧고 굵고 쉽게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쳐도 되겠죠? 선생님은 또 열 시부터 수학 중계, 사 학년 수학 중계 십 분 수학, 십 분 수학, 예, 수학 정리하는 십 분 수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아, 어, 육 학년 일 반, 쌤 육 학년 때 쌤 육 학년 때 가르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누굴까요? 아, 이 친구 누군지 잘 모르겠네요. 아, 주말은 왜 안 하죠? 예, 주말 선생님도 쉬어야죠. 쉬어야 되고 선생님도 콘텐츠를 제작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좀, 예, 춤. 아, 춤은 아까 예, 얘기대로 서른 명이 넘어야지 춤을 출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스물아홉 명입니다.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서른 명 넘어가면 춤을 춰야 되기 때문에 자, 안 되겠습니다. 자, 빠지, 다시 빠졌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 김신수 친구, 아까 누구라고 했죠? 여기 예, 예, 아무튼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예, 다음 주 월요일 아홉 시 삼십 분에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왜? 하지 마세요.